지구력 기르려면 인터벌 어느 정도로 하는 게 좋을까요?
초보자들한테는 저 같은 경우는 1분을 뛰고 2분 정도 걷고 요거를 권해드리고 점차 점차 간격을 줄여야 돼요.
네.
네.
아,
시간은 심폐를 키우려면 사실 너무 오래 하지 않는 게 좋아요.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로 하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고.
네. 근데 그걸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다이어트가 목적이면은 30분 이상을 해주는 게 지방을 많이 태우다 보니까.
15분 걸어놓고 2분 뛰고 30초씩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겠네.
맞아요. 예. 2분 뛰고 30초 절대 안 되고요. 너무 힘들어요. 30초 뛰고 2분을 <laughs> 쉬는 게 차라리.
아, 그래요?
대신 30초 전력 질주 하셔야 돼요.
30초 뛰어볼게요.
네.
자, 4, 3, 2,
3, 2, 1, 고! 18까지는 스피드 올려보세요. 더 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정면 보시고, 그렇죠. 호흡하세요. 15, 16, 17, 18, 19, 10초 남았어요. 10, 9, 8, 7, 6, 5, 4, 3, 2, 1. 오케이, 워킹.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어떻게.
오케이, 좋아요.
와.
그렇죠. 2분 뛰고 30초 쉬었으면 죽을 뻔했죠.
그러네요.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laughs> 한 10번 정도는 처음에 하시고.
10번이요?
네.
그거를?
네.
우리 유튜브상 시간이 그게 안 되니까.
<laughs>
어우, 종아리 올라온다.